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4월 23일 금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받는 훈련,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받는 훈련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상고해 보겠습니다. 다윗과 사울의 리더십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 생각할 때 다윗은 사도행전 13장 21절, 22절의 말씀처럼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를 통하여 나의 일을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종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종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한 그와 같은 인간적인 임금이 되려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그와 같은 리더십이 되겠습니다. 다윗이 목동으로 물론 블레셋의 골리앗을 치는 일은 기적적이고 용맹스러운 믿음의 놀라운 결과다. 뭐 이건 말할 여지가 없겠죠. 그렇지만 그가 사무엘로부터 기름을 부음을 받고 왕이 되기까지 왕이 되기까지는 아직도 그가 많은 훈련과 연단이 필요하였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일개 목동에서 갑자기 이스라엘의 왕으로 된다는 것은 여러분 그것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고 또 실질적으로 그렇게 할 수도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종을 택하시죠. 택하시고 훈련시키셔서 그리고 연단시키셔서 그리고 하나님의 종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끊임없이 가르치시고 연단하시는 일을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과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루하루 살아갈 때 우리가 무심히 우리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 일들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이 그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나를 훈련하고 연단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목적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는 현재 여기 있는데 하나님의 뜻은 여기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그 과정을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의 건강이라든지 가족이라든지 재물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또 인간관계라든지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다방면으로 전방위적으로 훈련시키셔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이 목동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귀중한 믿음의 사람이었는데 이제 왕이 되기까지 이제 10여 년이 남았는데 그 기간 동안 어떻게 보면 그 기간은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기간이지만 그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바로 그 기간을 하나님은 다윗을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와 같은 리더십으로 하나님이 만들어서 그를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리더십 훈련 중에서도 오늘 보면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와 같은 리더십. 사울의 리더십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왕이고 자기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전쟁도 하고 다윗도 잡아 죽이려고 이렇게 하고 충신을 몰아보고 간신의 말을 듣고, 그러니까 자기 뜻을 추구한다고 하면 다윗은 이제 왕이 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울이 실패한 이유가 바로 이것 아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일에 실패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깨닫고 그 뜻에 순종하며 나갈 때에 여러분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룰 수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다윗이 굉장히 쫓겨다니면서 이제 여러 번 광야로도 다니고 사무엘에게도 가고 많이 다녔지만은 가는 곳곳마다 그 사울의 보복을 두려워하며 다윗의 whereabout를 다 고발하고 신고하는, 다윗이 가는 곳은 위험한 거예요. 왜냐하면 잘못 숨겨졌다가 여러분 노베 제사장 아히도벨 같은 사람, 아히멜렉 같은 사람, 여러분 벌써 죽임을 당하고 그 온 가족과 온 제사장의 그런 시티가 완전히 황폐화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어디에 숨을 곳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살지 않는 광야로 이렇게 갔는데 22장에 보면 갓 선지자가 유대 지경으로 들어가라. 이것도 굉장히 큰 챌린지예요. 왜냐하면 유대 지경은 사울의 그와 같은 본거지가 있는 곳이고 거기는 사람도 많이 살기 때문에 다윗을 금방 알아보고 다윗의 그런 어디 있는 곳을 사울에게 고자질하면 다윗은 꼼짝없이 죽게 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선지자의 말을 순종해서 유대 경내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 숨어 지내고 있는 가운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한 사람이 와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일라의 곡식을 다 뺏어갔다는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자, 이 말씀을 듣고 다윗은 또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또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그런 은총으로 이 블레셋을 어떻게 해야 될까? 칠까요 말까요? 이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에 대해서 많은 다윗의 그런 부하들, 같이 있었던 그런 부하들은 다윗의 그와 같은 일들을 결정에 대해서 굉장히 question mark를 보냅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우리가 그일라를 칠 경우 다윗의 위치가 노출되겠고, 다윗의 위치가 노출되면 사울에게 쫓겨날 것은, 그리고 죽임을 당할 것은 뻔한 일이기 때문에 그거 위험하고, 또 이 쫓겨다니는 가운데 어떻게 사람들이 많지도 않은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블레셋과 전쟁을 할까, 그죠? 자기도 지금 쫓겨다니고서 죽게 되는데 어떻게 그 상황 속에서 전쟁을 하며, 전쟁을 하게 되면 또 많은 전쟁의 그런 병사들이 죽게 되고 다치게 되고, 그렇게 된 경우는 다윗을 중심으로 한 파워가 굉장히 연약해지고 여러 가지 하여튼 이유가 있어서 다윗의 그 신복들은 오늘 3절에 보니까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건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다윗이 그와 같은 사람들의 말을 들어요. 듣지만은 마지막 결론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4절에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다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그일라에 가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하고 블레셋 사람들을 치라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서 그 와중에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일라에 있던 사람이 다윗을 또 신고하죠. 또 신고해요. 그래서 사울이 그 사실을 알고 이제는 그일라라고 하는 도성이니까 이거는 완전히 독 안에 든 쥐다 생각하고 이제 그 다윗을 다시 사로잡으려는 그런 음모를 꾸미는데 하나님께 또 다윗이 기도합니다. 사울이 내려오겠습니까? 안 내려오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려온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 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다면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숨겨주겠는가? 나를 사울에게 내주겠는가? 그랬더니 하나님의 응답이 또 오기를 그일라 사람들이 널 내어줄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결국 그일라를 떠나고 이제 다시 광야로 들어가는 그와 같은 과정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짧은 사건 하나에 왜 그일라 사람들을 구하고 블레셋을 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 여러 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그냥 그 온전하심의 스텝 스텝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다윗이 정복전쟁에서 승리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그런 통일 왕국을 이룬 것은 다윗의 용맹스러운 그런 장군으로서의 지략과 전략보다도 전쟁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그 훈련이 어디에서부터 됐냐? 사울에게 쫓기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훈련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과 내가 정말 어렵고 힘든 앞을 모르는 정말 불확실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정말 여러분들과 나에게 필요한 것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자 하는 그와 같은 간절한 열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다면 인생에 아무리 어려운 그런 고비고비마다도 하나님의 강권하심의 역사가 우리를 도우시고 구원하시고 역사하시는, 다윗 된 것은 그가 잘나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한 걸음 한 걸음 받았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여러분들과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훈련을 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쫓겨다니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훈련 가운데 장차 왕이 되어서 정말 귀중한 일들을 수행할 때에 자기 뜻대로 백성들의 뜻대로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했던 놀라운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 주어진 삶의 작은 현장에서, 삶의 직접적인 현장에서 순간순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기쁨과 영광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와 같은 훈련을 삶의 조그만 부분에서부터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